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자, 뒷자리로 탑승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도 열었고요. 예, 이쪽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도어 상태 제법 깨끗합니다. 자, 바닥 매트 쪽, 자, 엉덩이 쪽 시트, 등받이 쪽 시트 모습이고요. 자, 공간은 이렇게 아주 넓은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뒷자리에도 송풍구 있고요. 자, 컵홀더 있고요. 자, 뒷유리 쪽, 옆쪽, 위쪽으로 이렇게 아주 멋지게 방음 같은 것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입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누구나 좋아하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가성비로 타실 수 있는 LPG 차량, 오늘 400만원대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랜저 HG 14년식 모델입니다. 2014년식 LPG 가스 차량이고요. 자, 키로수는 좀 많습니다. 28만 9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 지금 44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바디 컬러는 지금 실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도 기본적인 옵션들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거는 이제 가스 차량이라서 기름값 걱정 없이 3000cc 6기통 아주 좋게 기분 좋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는 이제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예, 렌트카로 썼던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컬러도 지금 은색 바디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부담이 없습니다. 예, 막 타기에 좋을 것 같고요. 예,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죠. 실내도 널찍하고, 공간 활용도 좋고, 그 다음에 옵션도 기본적인 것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 후면부 모습이고요. 자, 그랜저 HG 300 차량이고요. 자, 440만원입니다. 물론 매장에 오시면 더 싼 차도 있어요. 그러나 이거보다 더 싼 차는 솔직히 제가 추천드리진 않고요. 사실은 차를 조금 오래 타실 계획이시면은 요런 차보다는 조금 더 금액을 주시고 키로수를 좀 더 짧게 하시는 게 가장 위험 요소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아무래도 연식 키로수가 짧아지면 그만큼 좀 더 안전하게 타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20만 킬로 안쪽에 있는 차를 구매하셔야 그 성능 보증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증이 가능하고요. 20만 킬로 넘는 차는 일단은 보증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앞쪽 헤드라이트라든지 이런 그릴, 세로 그릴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도 먹어주는, 아주 디자인이 아주 좋습니다. 날렵하고 스포티하고 지금 봐도 구형 느낌이 안 납니다. 사실 이 차는. 그죠?
그래서 지금도 아직 공도에서 많이 타는 차량이기도 하고 우리 중고 매장에서 많은 판매를 하는 차량 중에 한 대이기도 합니다. 자, 실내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 건데, 자, 옵션도 좋습니다. 그리고 뒷자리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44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그랜저 HG 차량, 당근카로 오시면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열었고요. 자, 앞쪽 뒤쪽 썬팅 잘 되어 있죠. 예, 그리고 이쪽에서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예, 전동 시트. 그리고 사실 여기가 많이 스크래치가 나는 부분인데요. 깨끗하네요. 여기도 스크래치 많이 나는 부분인데 비교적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자, 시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보일 수가 있고요. 이쪽에 드라이브 모드, LPG 버튼, VDC off 버튼, 트렁크 버튼, 주유 버튼 다 있고요. 자, 일단은 탑승을 했고요. 자, 주행거리는 28만 9,844km, 거의 한 29만 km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은 이렇게 좀 까져 있는데 요거는 핸들 커버를 하나 좀 씌우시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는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죽 핸들 커버로 제가 좀 씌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가죽이 원래 잘 벗겨지는데 이 차도 좀 벗겨져 있습니다. 열선 핸들도 있고요. 핸즈프리, 이 볼륨 버튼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하이패스 블랙박스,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도 있어요. 자, 후방 카메라도 제법 선명하고요. 자, 스타트 버튼식으로 있고요. 자, 오디오, 이런 것들이 있고요. 공조장치 있고요. 안쪽으로 이런 단자, USB aux 단자, 그리고 파킹, 홀드 버튼도 있어요. 전자식 파킹과 홀드 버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운전석은 통풍 시트까지, 열선 시트 있고요. 스마트 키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 이제 USB로 연결해서 핸드폰 여기다 딱 올려놓으면은 충전이 되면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저도 많은 차를 봤는데 이런 충전기는 사실 처음 보는데, 요거 이렇게 놓고 하면은 이렇게 운전하시면서 이렇게 좀 조작하기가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핸드폰 여기 딱 들어갑니다. 예, 삼성 제 거 이제 노트인데요. 여기 하니까는 딱 맞게 들어가더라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안쪽으로 수납 공간 있고요. 자, 설명서, 보증서 다 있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 모습이고요. 자, A 필러 쪽, 예, 앞유리 쪽, 예, 뒷자리 쪽, 예, 천정 쪽 모습입니다. 자, 그랜저 HG 좋습니다. 예, 440만원이고요. 키로수는 좀 많습니다만 금액을 조금 더 주시면은 요거보다 조금 더 키로수 짧은 차로 사실 수가 있고요. 그 이제 보증이라든지 이런 것도 같이 받으시고자 하시면은 20만 킬로 안쪽에 있는 차를 구매하시는 것을 또 추천을 드리고요. 저렴한 차 찾으시는 분은 이렇게 좀 이런 차 싸게 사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2014년식 28만 9천 킬로 주행한 3000cc LPG 모델이고요. 자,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차는 이제 V6 3000cc 가스 차량이고요. 28만 9천 킬로 주행한, 자, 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은 이제 운전석 쪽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네, 순정 내비게이션, 홀드, 파킹, 뭐 통풍 시트도 있고요. 자, 옵션이 제법 좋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실내 공간은 사실은 현대기아차가 가장 잘 만들어내는 아주 넓은 공간이죠. 자, 이 금액대로 타실 수 있는 뭐 최고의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뒤쪽에 LPG 가스통이 들어가 있고요. 예, 이쪽으로 이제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조수석 쪽 뒷자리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자, 있고요.